아이큐어 11% 상승 확인하셨나요? 저희는 사전에 아이큐어를 매집하여 7월 17일 매도하여 31% 수익을 거뒀습니다.
어떻게 알고 수익을 내셨어요? 저희도 수익 내고 싶어요.
지금부터 1분만 집중해보세요. 아이큐어는 패치형 의약품 개발 및 제조와 화장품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제약사로 성장하기 위해 다양한 파트너사와 글로벌 라이센스 및 공급 계약을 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 아이큐어가 노보노를 압도하는 경구 비만 치료제 기술을 입증했다는 소식 알고 계셨나요?
갑자기 비만 치료제 얘기가 왜 나와요?
지금부터 제일 중요합니다. 집중하세요. 아이큐어가 비만 치료제 플랫폼 기술로 개발한 경구 비만 치료제의 효능을 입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앞서 한 매체는 유료기사를 통해 아이큐어가 글로벌 제약사 노보노디스크를 압도하는 경구 비만약 기술을 입증했다는 기사를 선공개했습니다. 기사에서는 아이큐어가 비만 치료제 플랫폼 기술을 통해 해당 치료제를 개발했다고 설명하며 향후 해당 플랫폼의 성장 가능성을 짚었는데요. 또한 아이큐어 자회사 아이큐어 BMP는 최근 비만 당뇨 치료제인 펩타이드 경구용 나노제제를 개발 국제 특허 PCT 출원했습니다. GLP-1 펩타이드 분야는 노보노디스크 삭센다, 빅토자 위고비와 일라이릴리 마운자로의 성공으로 당뇨 비만 치료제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글로벌 제약사는 GLP-1 펩타이드 약물을 파킨슨 치매 등으로 적응증 확장을 진행하고 있어 시장은 더욱 확대될 전망입니다.
그런데 경구 비만 치료제 기술을 입증하면 아이큐어가 얻는 이점이 뭐예요?
우리는 아이큐어가 경구 비만 치료제의 기술을 입증하면 이 시장에서 새로운 수익 창출 기회를 확보할 수 있고, 특히 효과와 안전성이 뛰어난 경구 비만 치료제를 개발한다면 시장 점유율 확보에도 유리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차트를 보게 되면 전일 음봉 마감 후 매수세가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므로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매수했고, 장 초반 갭상승했지만 급격한 매수세 이탈로 인해 음봉 마감할 가능성이 높아 매도했습니다. 그리하여 31% 수익을 거뒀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수익 낼 수 있을까요?
당연히 할 수 있지. 우리 같이 정보주와 공시주로 편하게 수익 내볼까요? 무료 체험 바로 신청해서 체험 받아보세요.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